정상화 됐기 때문에 거의 정상화 됐거든요. 굉장히 많이 상환이 됐습니다. 절반 이상 상환이 됐기 때문에 포스코 그룹이랑 에코프로 그룹은 철저하게 좀 다르게 봐야 된다.
음.
그거를 뭐 왜 말씀드리냐면 POSCO홀딩스는 지금 리튬에서 value를 못 받는데 리튬에서 적용하는 게 말이 안 되고 그걸 그냥 정상화만 해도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거라 보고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음.
보통 시월달, 십일월달에 엄청 파실 거거든요.
아.
그러면은
네, 김지훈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모시고 최근에 약간 이차전지 주식들이 약간 변동성을 많이 보이면서 지금 중요한 시점인 것 같은데 뭐 관련 이슈 한번 짚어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한 제 기억에 칠월 이십육일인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그때 이제 장중에 에코프로가 백오십만 원 찍고 그때 이제 단기간에 확 조정을 받아서 물론 이제 추세를 뭐 우상향이긴 한데 좀 고점에서 거래량 되게 폭발하면서 약간 좀 이렇게 확 내려왔단 말이죠.
정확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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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은 약간 좀 그때와는 상황이 다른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과열에 따른 단순 조정일지 아니면 추세적인 하락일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은 지금 현재 딱 이거 찍는 팔월 구일로 봤을 때는 어, 다, 말씀 주신 대로 한 달, 두 달 안에 소위 말하는 이 외국인과 기관의 그 숏 커버링 물량, 그러니까 공매도 친 거를 급하게 상환하는 물량 때문에 어, 급하게 좀 수급적인 이슈에서 철저하게 수급에 의한 이슈로 단기간에 굉장히 급하게 좀 올랐고요. 그거는 포스코 그룹, 에코프로 그룹 모두 좀 그런 상황이고요. 포, 포스코 그룹, 에코프로 그룹이 단기간에 오른 부분이 펀더멘탈의 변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수급적으로 단기간에 오른 부분이 정상화되는 과정 중에 있다. 근데 말씀 주신 대로 장기 투자하신 분들 뭐 일월 달에 들어오신 분, 이월 달에 들어오신 분, 심지어 삼, 사, 오월 달까지 들어오신 분들도 모두 수익 중이시거든요.
음.
근데 다만 이제 유월 달, 칠월 달 이제 백만 원 넘, 넘게 사신 분들이 약간 손실이거나 뭐 조금 수익 난 거를 반납하시거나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뭐 조정을 받았다고 말하기도 사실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해요. 그리고 최근에도 말씀 주신 이십육일, 이십칠일 아직 정확한 원인이 없어요. 굉장히 많은 썰이 있잖아요. 뭐 첫 번째 썰은 이제 일, 일반 개인. 근데 일반 개인이라고 하기에는 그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 수익 난 것까지 합쳐서 조단위다.
어,
그래서 이십육일, 이십칠일 두, 이틀 급락 나왔거든요.
맞아요.
이틀 동안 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합쳐서 한, 한 팔천억을 던졌다. 칠천억에서 팔천억을 던졌다. 한 개인 계좌에서.
아, 그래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썰이 있어요.
오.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려면 칠천억, 팔천억을 던지려면 우리가 알만한 뭐 슈퍼개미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최소한 제가 알기로는 여의도에서 디에스 자산운용의 장덕수 회장님 한 일조 정도 갖고 계신다고 하는데 그분 정도 돼야지 뭐 그렇게 조 단위로 아니 몇천억 단위로 던질 수 있지, 일반 개인인데 그러면 저희가 모를 리가 없을 것 같고, 두 번째 얘기 나오는 거는 사실은 우리 개인 투자자는 이십오 년, 육 년까지 똘똘 뭉쳐서 절대 안 팔 거야.
음.
그 물량 중에 일부 너무, 너무 수익이 많이 나니까 일월달, 이월달에 들어온 물량은 차익 실현을 좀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차피 숏커버 될 거니까 기관 투자자 중에 매수 못한 세력이 숏커버 들어올 걸 알고 중간에 어, 일종의 어, 단기성으로 매매를 한 거죠.
아.
어, 어차피 숏커버 물량 대량 나올 때 팔 수 있으니까 최근에 이십육 일, 이십칠 일 급락 나올 때 일부 들어간 거죠. 들어가서 어, 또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는 그런 형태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계속 불편한 심정을 드러냈던 일부 기관 투자자랑 개인 투자자랑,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수급의 전환이 좀 나왔을 수도 있는 거고.
음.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거를 물론 이십육 일, 이십칠 일 급락이 나와서 굉장히 저도 그 장중에 보고 있었는데 막 한 시 이십 분 기점으로 짜고 친 고스톱처럼 진짜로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다 떨어졌거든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포스코퓨처엠, 금양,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다음에 뭐 엘지화학, 뭐 엘엔에프, 뭐 양극재 오 대 천왕 포함해서 뭐 장비까지 다 빠졌는데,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사실은 개인 투자자 물량이 일부 판 거는 전체 물량의 의미는 없을 것 같고, 합리적으로 이제 뭔가 담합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래서 뭐 철저하게 그건 당연히 조사가 나와야 되는 것 같고, 전반적인 추세는 공매도에 의한 숏커버링이 굉장히 많이 상환이 됐고, 그건 이따 숫자로 체크해 드릴 건데 상환이 됐고 지금은 소강 국면이지 추세 하락은 좀 아닌 것 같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결론은 앞으로는 어, 수급에 의한 부분은 정상화 됐기 때문에 거의 정상화 됐거든요. 굉장히 많이 상환이 됐습니다. 절반 이상 상환이 됐기 때문에 정상화 됐지만 포스코 그룹이랑 에코프로 그룹은 철저하게 좀 다르게 봐야 된다.
음.
그거를 뭐 왜 말씀드리냐면 에코프로 그룹은 지속적으로 공매도를 상환을 했고요. 사실은 포스코 그룹은 상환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또 많이 늘렸어요.
음. 아.
일부는 상환하고 일부는 늘리고 이렇게 두, 두 가지 two track의 전략을 썼고요.
음.
저는 포스코는 좀 다르게 봐야 될 거는, 포스코는 지금 외국인의 지분율이 이천십오 년, 십팔 년에 철강이 안 좋을 때만 해도 철강이 진짜 안 좋을, 지금도 뭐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십오 년, 십팔 년보다 뭐 더 최악은 아닌 상황이거든요. 사실 힌남노 그거 사천억씩 비용 떨구고도 이 분기에 포스코가 연간 일조 삼천억 영업이익이 나왔어요. 음. 그럼 산술적으로 계산해도 곱하기 사하면 오조대 영업이익 체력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뭐 모건스탠리나 뭐 골드, 골드만삭스 보고서에서 뭐 POSCO홀딩스 십오 일 안에 뭐 주가가 뭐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빠질 거는 그런 근, 근거가 너무 약해요.
아.
그 근거가 무슨 첫 번째가 리튬 회사 중에 제일 비싸다.
음.
POSCO홀딩스는 지금 리튬 회사 value를 못 받는데 리튬 회사 적용하는 게 말이 안 되고.
아, 그러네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리튬의 사이즈가 그 사실은 제일 리튬에서 가장 부가가치를 많이 받는 그 아르헨티나 염호에서 마진율이 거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되는데 그, 그 리튬 가치에 대해서 POSCO홀딩스 당연히 프리미엄 줄 수 있죠. 일반 리튬 회사보다. 그래서 사실은 걔네가 리튬 회사로 잡은 게 뭐 앨버말, 에스큐엠, 그 다음에 뭐 리벤트 이런 회사들일 건데, 그런 회사들하고 포스코는, 포스코는 기존의 철강 사업이 사십조 정도 value 받는 거에 리튬이 십오조에서 최대 뭐 사십조까지 add가 되는 거고, 그 회사는 그냥 리튬만 하는 회사니까 동급으로 취급하면 안 될 것 같고, 포스코홀딩스를 value가 비싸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주가만 많이 올라서 value가 비싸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value가 비싸다고 하면 하려면 포스코홀딩스가 이차전지 value를 받아야 되는데 최근에는 조정받아가지고 한 십오, 열다섯 배거든요. 그럼 딱 그냥 철강 value인데 철강 value로 봐도 인도 회사나 뭐 중국 회사들 value랑 그렇게 또 엄청나게 또 피이알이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음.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그 철강에서 value를 봤을 때 그렇게 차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포스코는 외국인 지분율이 최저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후반이에요.
음.
그러니까 POSCO홀딩스 철강이 가장 실적 안 좋았을 때 value보다 더 외국인 지분율이 낮은 거죠. 그래서 저는 외국인 지분이 이거 조금만 얘네가 디테일하게 리튬 사업에 대한 포스코홀딩스의 리튬 사업을 파고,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공격적으로 지금 value day도 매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포스코 아이알티비 만들어가지고 심지어 아이알 관련돼서 유튜브 활동도 하고, 포스코도 완전 전문 그 아이알 담당하시는 분, 그 사실 외국계 증권사에서 하시던 임원분도 초빙해가지고 아이알 담당하시는 거 보면 외부에 굉장히 활발하게 이 알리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포스코의 가치를.
음.
그래서 그게 조금만 기관 투자자, 해외 기관 투자자들한테만 조금 인식의 발상의 전환만 되면 이차전지 value는 시간은 걸리겠지만 주면 당연히 외국인 수급이 일단은 그냥 사십육 퍼센트에서 지금 삼십칠 퍼센트까지 십 퍼센트 넘게 너무 많이 비워놨잖아요. 그걸 그냥 정상화만 해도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거라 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에코프로랑 포스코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되는 것 같고, 포스코는 외국인 지분의 룸이 많이 남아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공매도 많이 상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기대하는 거는 그쵸, 팔월 십일일 날 이제 엠에스시아이 확정되면 이게 증권사마다 추정치가 다르긴 한데 최소 구천구백억에서요 일조 칠천억이에요. 어마어마한 자금이죠.
아.
그러면 최근에 유월 일일부터 팔월 팔일 어제 그죠? 어제 종가까지 외국인이 그 신규로 숏커버라고 해가지고 매도, 아, 그러니까 매수한 물량, 아, 외국인하고 기관 빼고 외국인만 매수한 것만 볼게요. 외국인이 최근에 한 달 동안, 한 달, 그쵸? 유월 일일부터 약 한 달 하고도 한 십 일 정도죠. 유월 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일조 칠백오억을 매수했거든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패시브 자금으로 이티에프 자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에코프로나 지금 POSCO홀딩스가 주가가 조정은 받고 있지만 수급이 여기서 뭐 끝났다고 얘기는 어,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저는 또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초전도체 관련돼서 여러 가지 썰은 있지만 이게 지금 실체가 예를 들어 초전도체 제일 중요한 그 퀀텀 에너지 연구소도 뭐 송파구에 있는 뭐 방이동 빌라 그 주소로 나오고, 일부 어떤 교수님은 그거 실체가 있다고 얘기하고 어떤 교수님은 실체가 없다고 얘기하고 의견이 또 분분하거든요.
어.
그래서 단기적으로 초전도체 수급의 쏠림 현상이 있었거든요. 삼 일 동안. 심지어 근데 그런 회사들의 뭐 최대 주주나 뭐 특수관계에는 팔고 나오고, 그래서 음. 그쪽으로 넘어간 술리, 수급의 쏠림도 충분히 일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런 수급의 쏠림 완화 현상 이런 것들이 방금 말씀하신 엠에스시아이 이제 편입 이슈와 맞물려서 F 쪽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뭐 외국인 투자자들의 약간 인식 전환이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그런 시점이 좀 왔을 때 그때부터 이제 다시 이제 우상향하는 좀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네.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뭐 소강 국면일 것 같고, POSCO홀딩스나 에코프로는 그런 수급 쏠림이 완화되는 게 완전히 좀 정상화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었다가 지금 줄어드는 과정 중에 있는데 그냥 줄어든 상태로 안정적으로 좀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초전도체 그것도 사실은 어 이제 그쪽으로 간 수급이 조금 쏠림이 완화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외국인 지분율이 좀 정상화되는 게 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만족하려면 그래도 두 달 정도 이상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뭐 기간적으로 보면. 근데 또 보면은 뭐 이제 연말에 이제 포스코나 에코프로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 이제 양도세 회피하려고 그거 물량도 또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
아,
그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뭐 일억대 사신 분들도 뭐 십억 이상 돼가지고 수익이 너무 많이 나서 그걸 일부 정리하려면 보통 시월달, 십일월달에 엄청 파실 거거든요.
음, 아,
그러면은 그거 팔면 그때도 물량 쏟아져 나오면 또 가격이 급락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양도세 회피 물량 때문에 파실 분들은 파시겠지만, 뭐 나는 그 정도 뭐 십억 이상 있는 건 아니다. 근데 최근에 주가 빠져서 너무 두렵다, 겁난다. 그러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본인의 마음의 크기만큼 보유하시고 일부는 정리해가지고 얘기하신 그 양도 물량 정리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외국인 수급이 정상화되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린 수급의 쏠림 현상, 초전도체로 넘어가는 수급들 있잖아요. 그게 다 정상화되는 시점이 최소한 못해도 두 달 이상 걸릴 텐데 두 달 이상 싹 수급이 물, 물갈이 돼서 완전히 좀 주가가 이제 변동폭이 하루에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삼십 조가 넘었는데도 지금 하루에 변동폭이 막 이십 퍼센트 넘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하루 변동폭 기준으로 주가 변동폭이 최소한 뭐 육 퍼센트 이내로 변동폭이 줄어드는 시점이면 그때는 다시 안정적으로 좀 들어와도 되지 않을까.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에코프로가 갖고 있는 똘똘한 자회사들 있잖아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에코프로 씨엔지, 그 다음에 에코프로 에이치엔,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이 다섯 개 자회사의 지분가치 그때 우리 같이 계산했잖아요.
맞아요. 네.
그거 계산한 거랑 지금 현재 주가랑 엄청 또 괴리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오늘자 기준으로 계산 다 해봤더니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에코프로 씨엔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에이치엔의 지분가치의 합산이 이십오조 칠천억입니다.
아.
음. 네. 그때 알려드린 그 지분율 곱하고 지주사 할인율 삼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곱하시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수산화 리튬 가격에 환율 곱하기 톤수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양극재 톤당 오천만 원 곱하기 capa, 뭐 지금 현재 기준으로 십구만 톤이니까 십구만 톤 곱하기 환율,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거기다 영업이익률 곱하시면 돼요. 근데 이십오조 칠천억인데 한번 지금 오늘 팔월 구일자 주가 보시면 삼십조 정도 수준이거든요, 에코프로가.
음.
그러니까 그때 저희가 한 달 전에 방송했을 때만 해도 오히려 다섯 개 똘똘한 자회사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에코프로 글로벌이라든지 에코프로 에이피라든지 에코프로 벤처투자 이런 자회사들도 다 지분가치가 있잖아요. 돈을 버니까. 그거 포함 안 한 거예요. 다섯 개 회사만. 순수하게 이차전지 사업하는 다섯 개 회사 지분가치만 더했는데도 이십오조 칠천억이 제가 나왔거든요. 근데 에코프로 지금 주가가 빠져가지고 현재 시가총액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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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오늘 또 엄청 오르네 또.
오늘은 더 오르네요. <laughs>
아, 삼십조예요, 삼십조.
아.
자, 삼십조 value거든요.
음.
삼십조 오천억 잡을게요. 삼십조 오천억 잡아도 이게 과하다고 하려면 이 다섯 개 자회사의 지분가치랑 이 회사, 그러니까 지금의 시가총액이랑 막 괴리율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넘어야 되잖아요.
음.
요거 단순 계산해봐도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음.
그러니까 시가총액 똘똘한 자회사, 이차전지 사업을 하는 똘똘한 자회사의 지분가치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overvalue 받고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비상장 회사들 중에 아까 뭐죠? 에코프로 에이피, 그 다음에 에코프로 그 광물 사업하는 게 있거든요. 요, 요 회사 통해서 에코프로 글로벌이라고 여기 통해서 막 호주에서 광산 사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벤처 투자 또 하는 게 있어요. 이런 자회사들의 가치를 그냥 뭐 그냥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서 오천억만 잡을게요. 그러면 이거 오천억에다 이거 잡으면 이십육 조잖아요. 그죠? 이십오 조 칠천억에다 이거 두 개, 아니 이거 세 개 더하면 이십육 조인데 이십육 조에다가 삼십 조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 value 차이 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현재 주가가 또 오늘 기준으로 한 육 퍼센트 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엄청 비싼 건 아니다. 막 진짜 뭐 과도하게 막 말도, 말도 안 되는 value를 받고 있는 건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그룹의 매출 있잖아요. 매출 보시면 상대적으로 다른 그 소위 말하는 양극재 회사들보다는 훨씬 매출이 좀 견조해요. 그러니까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좀 안타깝게도, 그러니까 뭐 엘엔에프를 나쁘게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영업이익이 삼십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시장 컨센보다 구십 퍼센트 하회했거든요. 근데 에코프로 비엠은 시장 컨센보다 칠 퍼센트 하회했어요. 근데 오히려 영업이익률이 좋아졌어요. 오 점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분기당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 비엠도 그렇고 분기당 이제 이조 매출을 그냥 굳건하게 유지한다는 거거든요. 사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판가 하락 우려 때문에 뭐 일부 조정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판가가 떨어지면 양극재 판가 떨어지면 마진 못 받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판가 하락하면 계속 이익률을 깎아먹는 거 아니냐. 그런데 에코프로 비엠 자체는 연간 영업이익률을 계산하는 건 육 점 삼 퍼센트에서 더 빠지진 않을 것 같고요. 이 분기에도 오 퍼센트대 예상했는데 지금 육 퍼센트 영업이익률 나왔고요. 그다음 매출단에서도 보면 지금 똘똘한 자회사들 다 합친 거에 사실은 제일 핵심이 수산화 리튬 만드는 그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 그 리튬 가치를 얼마나 하는 거에 따라 자회사 가치 합이 커지는 건데 에코프로 이노베이션도 영업이익률 깨질 거라고 예상했거든요. 근데 이 분기 영업이익률 이십육 퍼센트 나왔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엄청 견조하게 잘 나온 거죠. 사실 이거를 영업이익률을 에코프로 지분가치 계산할 때 확 깎으려면 이거 영업이익률 뭐 한 자릿수밖에 안 될 거다 막 그렇게 레포트에서 나쁘게 얘기하는 것도 있는데 현재로서는 지금 이십육 퍼센트 정도 수준 유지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얘네는 그 광물 빠지는 부분 있잖아요. 이미 장기 공급 계약을 맺은 거예요. 탄산리튬이 이미 저가에 사온 거예요.
음. 아.
미국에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 빠지는 거에 영향을 덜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도 있어요. 사실 미국에서 장기로 탄, 탄산리튬 공급 계약 받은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로도 부족하니까 에코프로 글로벌 통해서 최근에 공시도 냈어요. 우리도 호주나 이 광산 직접 그 리튬 계약 맺어가지고 직접 조달하겠다. 그리고 저는 오히려 더 성장성이 있다고 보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에코프로 비엠에 들어가는 수산화 리튬이 전부 다 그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가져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으로부터 백 퍼센트 내재화가 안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원가 절감의 개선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게 더 열려 있는 거죠. 왜냐면 에코프로 비엠의 백 퍼센트로 이노베이션으로 가져온다고 치면 훨씬 지금보다 마진율이 좋겠죠. 근데 마진 육 퍼센트잖아요. 근데 그 이동채 회장님 말씀하신 거는 우리 마진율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땡길 수 있다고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 완벽한 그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얘기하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으로부터 가져오는 수산화 리튬, 그 다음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부터 가져오는 전구체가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룸이 남아있는 거죠. 마진도 좋아지고 영업이익도 개선되고, 그 다음에 이 회사들도 백 퍼센트 지금 여기 뭐냐 에코프로 비엠, 핵심 에코프로 비엠에 다 납품을 못하니까 이런 자회사들 머티리얼즈나 에코프로 이노베이션도 이 입장에서는 매출 성장의 가능성이 있는 거죠. 백 퍼센트 지금 조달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에코프로 비엠 입장에서는 마진 개선될 여지가 큰 거고, 이노베이션이나 머티리얼즈 입장에서는 오히려 매출 상승의 여지가 크다고 보고 있어요. 수산화 리튬 가-, 같은 거는 지금 거의 할 수 있는 데가 포스코 그룹이 압도적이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그룹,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녹스 첨단 소재 자회사 이녹스 리튬, 미래나노텍 요 정도거든요. 음. 근데 이녹스 첨단 소재랑 미래나노텍은 규모의 차이가 좀 나는 거고, 그러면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 이게 완전히 에코프로 비엠으로 가는 게 완전 정상화가 되면 에코프로 비엠으로만 납품하진 않겠죠, 리튬을. 충분히 포스코야 포스코가 자체적으로 조달한다 치, 치지만 에코프로 그룹사에서 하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리튬을 얼마든지 엘엔에프로 갈 수 있고 엘지화학으로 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약간 펀더멘탈적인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의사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그 연말까지 그런 수급 노이즈는 좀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맞습니다. 네네.